아이를 위해 무얼할까 고민하는 아빠이야기, 아무아빠입니다.
집에 갑니다.
저희 부부는 출산 하루 만에 옥고와 함께 집에 돌아왔고요. 이제 곧 첫째 아이니도 집에 도착한다고 하네요. 아이니가 동생 때문에 질투하지 않도록 온전히 아이니만을 반겨줄 예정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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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꼬 어딨어요?
아빠보다 옥고가 더 궁금해. 이렇게 작은 아기를 처음 보는 아이니는 모든 게 어색한가 봅니다.
어떻게 생겼어, 아이나?
입에 없어요.
이빨이 없어요?
이빨이 없어.
누구 닮았어요?
아이.
아인이 닮았어요? 오코 누구 동생이야?
아이?
보고 싶었어. 오꼬가 아인이 많이 보고 싶었대.
왜일까? 꾸야, 나는 내 살이야. 시작. 나 웃고 타닥타닥 해줘.
한번 해볼까? 그래. 앉아서 살살 우리 연습했지? 와, 해봐. 토닥 토닥. <laughs> 아이 못하겠다. 아이 못하겠다. 그래도 누나답게 용기를 내야겠죠? 아주 여자둘이 호들갑이네. <laughs> 토닥토닥 해주니까 계속 뽀뽀. <laughs>
해줄래요.
아유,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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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오꼬에 태어났어요.
아이나, 옥고가 아이니 누나한테 선물을 준비했대.
정말? 한번 보라고. 나 한 번만 해줘.
옥고한테 고마워해야지.
고마워, 오꼬야.
오,
와!
왜 이렇게 흥분했어?
나는
아빠 신기한 거 보여.
뭐야?
잘 나와?
에휴. 오꼬, 내가 발 보여줄까?
우와.
나는 아가 아니야. 오꼬 이불 덮어주고 싶어요. 졸릴 때.
졸립대 하품한다, 그지?
우리 가족이에요.
맞아요.
온 동네 선포.
우리는 가족, 나는 가족, 우리는 가족, 우리는 가족,
어휴, 어휴 무서워.
우리는 가족.
잘하네. 오꼬야 누나 춤도 잘 춘다, 그지? <laughs>
아빠바.
오, 잘 날아다니네.
우와.